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기 바랍니다. 먼저 샘물의 기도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샘물의 기도, 먼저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우리의 생명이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운 돌보심 가운데 살게 하옵소서. 왕이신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아멘. 우리를 주의 교회로 부르시고 세우신 예수님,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선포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주의 아름다우신 이름을 높여드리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드리는 예배마다 임재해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기도의 풍성히 응답해 주옵소서. 가정과 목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아멘. 가족을 허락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가정에 영적인 질서가 견고히 세워지게 하옵소서. 아버지들의 영적 권위를 세워주셔서 가족들의 필요를 살피며 섬기는 따뜻한 가장이 되게 하옵소서. 어머니들이 현숙한 여인으로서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며 경건한 부모를 통해 자녀들이 하나님의 복을 이어받게 하옵소서. 목장 모임을 통해 가정들이 영적인 가족이 되게 하시고 서로를 돌아보며 섬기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아멘. 다음 세대를 준비시키고 계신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창조주 하나님을 고백하게 하옵소서. 여름에 진행되는 주일학교 사역들을 통해 자녀들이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하시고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믿음의 세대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청년들의 학업과 진로, 결혼과 취업 또한 인도해 주옵소서. 나라와 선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아멘.
온 세계를 보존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 우리나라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사회와 문화, 정치와 경제 모든 영역에 나타나게 하옵소서. 백신이 원활히 공급되어 집단 면역을 이루게 하시고 사회가 안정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여 어두운 세상을 비추는 빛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모든 샘물 성도들의 형편을 돌보아 주시고 동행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35장 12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내 말을 들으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은 실행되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내가 내 종 모든 선지자를 너희에게 보내고 끊임없이 보내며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켜 행위를 고치고 다른 신을 따라 그를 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너희와 너희 선조에게 준 이 땅에 살리라 하여도 너희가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은 그의 선조가 그들에게 명령한 그 명령을 지켜 행하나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내가 그들에게 대하여 선포한 모든 재앙을 내리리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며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함이니라 하셨다 하라. 예레미야가 레갑 사람의 가문에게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너희 선조 요나답의 명령을 순종하여 그의 모든 규율을 지키며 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행하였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오늘 함께 나누려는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서 자랑하시는 사람입니다. 오늘은 자랑하시는 하나님에 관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부모는 자식을 자랑하고 싶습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평범한 것도 부모 눈에는 대견해 보이고 자랑하고 싶은 것이죠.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면 그 마음은 더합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얼마나 손주 자랑을 많이 하면 손주 자랑은 돈 내고 하라 이런 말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자녀들을 자랑하십니다. 아니, 자랑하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욥도 자랑하시고 모세나 다윗도 자랑하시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도 하나님께서 자랑하고 싶으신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바로 레갑 족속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이들을 자랑하시는지, 이들을 자랑하시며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지 본문을 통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랑하시는 하나님, 첫 번째는 레갑 족속을 칭찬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노하시는 중에도 레갑 족속을 칭찬하십니다. 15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종 모든 선지자를 너희에게 보내고 끊임없이 보내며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켜 행위를 고치고 다른 신을 따라 그를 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가 너희와 너희 손주에게 준 이 땅에 살리라 하여도 너희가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지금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우상을 섬기며 악을 행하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에게 분노하고 책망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죄에 대해서 한두 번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여러 선지자들을 보내셨고 또 보내시고 또 거듭 보내시면서 이스라엘이 죄에서 돌이키도록 경고하고 꾸짖으셨습니다. 그럼에도 백성들의 마음이 얼마나 완고한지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고 죄에서 떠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태도를 도무지 고치지 않습니다. 이러한 백성들로 인해 하나님께서 탄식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런 와중에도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케 하고 하나님께서 칭찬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레갑 족속입니다. 14절 말씀입니다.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은 실행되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하나님께서는 레갑 족속들이 그의 조상 요나답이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이렇게 명령한 그 명령을 200년이 지나도록 지키고 있는 것을 눈여겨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시험하기도 하셨죠. 이들을 불러다 모아놓고 포도주를 차려놓고 그 포도주를 마시라고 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레갑 족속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달리 자기 조상이 금한 명령을 두 세기가 지나도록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대견하게 여기시며 칭찬하십니다. 자랑하시는 하나님 두 번째는 레갑 족속을 자랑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레갑 족속을 칭찬하실 뿐 아니라 백성들 앞에 이들을 자랑하십니다. 13절 하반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내 말을 들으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조의 명령을 신실하게 지키는 레갑 족속들을 자랑하시면서 이들에게서 교훈을 받으라고 말씀하십니다. 16절 상반절 말씀인데요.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은 그의 선조가 그들에게 명령한 그 명령을 지켜 행하나. 하나님께서 칭찬하시고 자랑하시는 레갑 족속은 본래부터 이스라엘 백성, 아브라함의 후손은 아니었습니다. 출애굽 당시에 이들은 광야에 거주했던 겐 족속, 모세의 장인에 속했던 그 겐 족속 중에 유다 지파로 들어온 사람들입니다. 요나답은 이들의 선조로서 레갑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이들 후손을 레갑 족속이라고 부릅니다. 레갑 족속의 조상이요 지도자였던 요나답은 북왕국 이스라엘 시대에 예후가 바알 숭배를 척결할 때 예후를 도왔던 인물로 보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에 열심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요나답은 후손들에게 포도주를 금하고 집을 짓거나 파종하지 말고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말고 평생 동안 장막에 거주하라고 하였습니다.
이 명령은 편안하고 안정된 생활을 거부하고 큰 불편을 감수하는 삶이었습니다. 평생 집도 짓지 않고 장막에 거주하라니 얼마나 불편한 삶이겠습니까? 그럼에도 이런 삶을 살도록 명령했던 이유가 당시 가나안 땅에 정착하여 살고 있는 사람들이 그 우상숭배와 타락한 문화 가운데 있었는데 그것들로부터 하나님의 백성의 거룩함을 지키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들의 규율은 성경에 보면 구별된 삶을 요구했던 나실인이 있었는데 이 나실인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규율보다 더 높은 수준의 절제와 금욕의 생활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복을 주시면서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의 구별된 삶을 기쁘게 받으시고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중에도 레갑 족속은 보호하고 영구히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레갑 족속들은 대대로 그들의 선조 요나답이 명령한 모든 규율을 지켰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백성들 앞에 드러내어 칭찬하며 자랑하고 계십니다. 자랑하시는 하나님 세 번째는 자랑할 사람을 찾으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레갑 족속같이 세상에 자랑할 하나님의 자녀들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출애굽기 19장 6절 말씀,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신 것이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셔서 온 세상에 자랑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온 세상에 하나님의 백성의 모범으로서 모델로서 삼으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고 말씀대로 살기를 명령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나 이스라엘에게 주신 사명을 생각할 때 요나답의 후손들이 요나답의 말을 무겁게 여기고 지킨 것보다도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 중하게 여기고 순종하며 지키는 것이 마땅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백성들 앞에 레갑 족속을 들어 칭찬하고 자랑하시면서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와 같이 이 레갑 족속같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교훈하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레갑 족속의 순종의 삶을 자랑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에서 돌이키기를 원하신 것처럼 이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세상에 드러내시고 세상에 자랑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우리를 보고 세상이 하나님께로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레갑 족속의 순종하는 삶을 자랑하시고 칭찬하셔서 이스라엘이 불순종에서 돌이키기를 교훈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찾으시고 이들을 세상에 자랑하셔서 세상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샘물교회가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세상 가운데 자랑하실 만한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 제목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께서 자랑하실 만한 성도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자랑이 되는 샘물교회가 되게 하소서 기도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는 샘물의 예배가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경험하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예배를 사모하고 온전히 예배하는 예배자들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주일학교 여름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안전하고 은혜로운 말씀의 잔치가 되고 우리 자녀들이 말씀 안에 자라가도록 신앙의 훈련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